제가 피부과 의사로서 특히 좀 남다른 경험을 하고 나서 더 확실해진 게 있습니다. 바로 세상에 만능 안티에이징 시술은 없다는 거죠. 사실 기본 원리는 같습니다. 중요한 건 피부 속 구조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내 피부 상태, 그리고 원하는 개선 방향에 맞는 진짜 솔루션을 찾는 거예요. 특히 요즘 정말 핫한 울쎄라, 써마지, 올리지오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솔직히 뭐가 어떻게 다른지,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지, 나한텐 어떤 효과가 있을지 감이 잘 안 오시죠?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가 되어 아주 솔직하고 객관적으로 이 리프팅 3대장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피부 고민 해결사 피부과 전문의 오의현입니다. 제가 청와대에 있었다는 얘기 때문에 다들 저를 엄청 딱딱하고 어렵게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국가의 중요한 분들의 피부 건강과 시간을 책임졌던 경험, 제겐 정말 영광이고 소중한 자산입니다. 덕분에 깐깐함과 책임감 하나는 확실하게 장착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제 최대 관심사는 딱 하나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진짜 자기 피부 상태를 제대로 알고 그에 맞는 최적의 관리를 통해 더 젊고 더 건강한 모습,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까? 이거죠. 요즘 리프팅 장비 정말 다양하잖아요. 울쎄라, 써마지, 올리지오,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기계들이 있는데 뭐가 뭔지 이름만 들어도 머리 아프시죠? 정보는 넘쳐나는데, 그래서 내 처진 턱선에는, 내 잔주름에는 뭐가 좋은 건데 속 시원하게 말해주는 사람은 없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리프팅 3대장을 아주 탈탈 털어보려고 합니다. 원리, 효과, 통증, 가격, 장단점 물론 다 알려드리죠. 하지만 단순히 정보만 나열하는 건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디서도 듣기 힘든 진짜 전문가의 솔직한 견해와 결정적 힌트까지 오늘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낌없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안 하시면 아마 후회하실걸요? 우리 피부는 시간과 중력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은 탄력 섬유는 점점 줄어들고 피부를 지탱하는 근막층, 스마스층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힘을 잃어가죠. 그 결과가 바로 우리가 고민하는 처짐, 주름, 무너진 얼굴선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구조적인 개선입니다. 단순히 이런 표면만 관리하는 것을 넘어서 피부 속 깊은 문제를 해결하고 피부 스스로 탄력을 되찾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울쎄라, 써마지, 올리지오 같은 리프팅 시술의 역할이죠. 그런데 리프팅 시술이라고 다 같은 방식으로 일하는 건 아니겠죠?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는지, 피부의 어느 깊이까지 도달하는지, 주된 목표가 리프팅인지 tightening인지, 효과는 언제 나타나고 얼마나 지속되는지, 그리고 시술 시 통증이나 불편함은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단기적인 변화에 혹하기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 피부 구조를 얼마나 건강하게 개선하고 노화를 예방하는가, 이것입니다. 제가 여러 피부를 관리할 때도 절대 놓치지 않았던 핵심 원칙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선수들을 한 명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주자는 울쎄라. 리프팅계의 명품, 강력한 효과로 유명하죠. 울쎄라의 핵심 기술은 고강도 집속 초음파 HIFU입니다. 힘을 이렇게 모아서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듯 초음파 에너지를 피부 속 가장 깊은 근막층까지 정확하게 전달해서 열 응고점을 만들어내요. 마치 뜨거운 불판 위에 오징어가 쪼그라들듯 늘어진 조직을 수축시켜서 직접적으로 끌어올리는 원리죠. 건물의 뼈대를 다시 세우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그래서 울쎄라는 처진 볼살, 무너진 턱선, 축 처진 이중턱 개선처럼 리프팅 효과가 가장 중요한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됩니다. 피부 속 깊은 곳부터 당겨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콜라겐 재생과 함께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죠. 보통 시술 후 한두 달에 걸쳐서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 물론 좀 단점도 있습니다. 에너지가 깊게 들어가는 만큼 시술 시 통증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시술 후에 약간의 붓기나 붉은기, 드물게는 살짝의 멍이 생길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리프팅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여전히 인기 있는 선택지입니다. 두 번째 주자는 써마지입니다. 다리미 리프팅으로 불리면서 꾸준히 사랑받는 스테디셀러죠. 써마지는 고주파 에너지를 사용하는데요. 울쎄라처럼 한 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 진피층 전체에 넓고 균일하게 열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피부 속 콜라겐 섬유를 변성시키고 새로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를 쫀쫀하게 tightening 시키는데 강점을 보이죠. 그래서 써마지는 전체적인 피부 탄력 저하, 잔주름, 모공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울쎄라처럼 확 당겨주는 느낌보다는 피부결 자체가 매끄러워지고 탄탄해지는 느낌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얼굴 라인이 정리되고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효과는 역시 한두 달에 걸쳐서 서서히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써마지 역시 시술할 때 약간의 다소 뜨거운 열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울쎄라보단 통증이 덜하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효과가 즉각적이진 않지만 피부 전반의 컨디션을 개선하고 노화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꾸준히 관리하기 아주 좋은 시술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주자는 올리지오입니다. 써마지와 같은 고주파 RF 방식이지만 한국인의 피부에 맞춰 개발된 비교적 최신 장비죠. 이 역시 진피층에 열을 전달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고 탄력을 개선하는 원리는 동일합니다. 올리지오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개선된 쿨링 시스템과 시술 방식으로 통증을 상당히 줄였다는 점입니다. 써마지 효과는 원하지만 통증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 또는 리프팅 시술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죠. 시술 시간도 앞서 언급했던 두 치료에 비해서 비교적 짧은 편이고요. 효과 측면에서는 써마지와 유사하게 피부 tightening, 잔주름 개선, 피부결 향상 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꼭 짚고 싶은 것은 최신 장비라고 해서 기존 장비보다 모든 면에서 우월하다고 단정짓기는 어렵다는 점입니다. 울쎄라나 써마지는 오랜 기간 축적된 임상 데이터와 노하우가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죠. 올리지오 역시 좋은 시술이지만 어떤 시술이든 나에게 맞는가, 이건 개별적인 진단이 필수입니다. 물론 비용적인 측면도 고려해야 하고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울쎄라, 써마지, 올리지오 이 중에서 대체 뭘 선택해야 할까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솔직하게 그리고 진심으로 말씀드릴게요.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단 하나의 리프팅 시술이라는 건 없습니다. 마치 기성복처럼요. 하지만 바로 당신에게 지금 이 순간 가장 필요한 최적의 플랜은 분명 존재합니다. 이건 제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피부를 만나오면서 얻은 확신입니다. 똑같은 울쎄라라도 어떤 분에게는 정말 인생 시술이라는 찬사가 나오지만 다른 분에겐 생각보다 잘 모르겠는데 싶을 수 있어요. 왜냐고요? 우리 각자의 피부는 마치 지문처럼 다 다르거든요. 피부 두께, 지방의 양, 처짐의 정도, 주름의 깊이, 원하고자 하는 개선 방향, 그리고 통증을 느끼는 정도까지 정말 많은 것들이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래서 요즘 SNS에서 엄청 핫하던데, 어떤 연예인이 효과를 봤다고 강추하던데, 이런 이야기만 듣고 무작정 따라하시는 건 조금 말리고 싶습니다. 물론 참고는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게 내 피부에도 똑같이 좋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으니까요. 그보다는 경험 많고 믿을 수 있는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가세요. 단순히 기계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을 파는 곳이 아니라 여러분의 피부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떤 시술이 왜 필요한지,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발생 가능한 불편함은 무엇인지 충분히 설명해주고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한 나만을 위한 솔루션을 함께 찾아가는 곳, 그런 곳이야말로 가장 현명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 유일한 지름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특히 다양한 케이스와 까다로운 기준을 경험한 피부과 전문의는 단순히 하나의 시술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두 가지 이상의 시술을 병행하거나 개인의 특성에 맞춰 에너지 레벨이나 샷수를 조절하는 등 보다 섬세하고 최적화된 플랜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피부 본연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전문가와 함께 가장 좋은 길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들이 여러분께서 현명하게 리프팅 시술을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해주세요. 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것은 반짝 빛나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피부를 정확히 알고 꾸준히 애정을 쏟으며 가꿔 나가야 하는 나만의 소중한 여정과 같다는 것을요. 오늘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나 나누고 싶은 피부 이야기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시간 내어 꼼꼼히 확인하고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응원하는 피부과 전문의 오의연이었습니다. 오늘도 반짝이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